와이파이가 아니고 뭐지?
핫스팟이 안 켰는데?
이거 들어가도 좋지.
아, 내려올 때 쉬엄쉬엄 오게. 네.
영동으로.
그럼 서울 쪽으로 올라가서 가야 되네?
나는 아가씨 구경이나 할라네.
아가씨가 어디 있어, 이 사람아. 처가 땅이었어?
여기가 골프장이 많잖아. 이 길이 골프장 길이야.
그렇다. 그냥 내비 끝나버렸어.
저 앞에 1, 2, 사곡 1, 2.
거기 계속 가?
내가 사곡 1, 2 모래시. 맞아요. 그래서 이게 처가 땅이거든. 처남 땅 이게.
이게?
처갓집이 저 우측이잖아.
어디?
하나 세워봐봐.
들어가야 돼?
처남 있나 보려고. 이러고 갔나? 예?
깜뿌에?
어.
깜뿌 일하고 이렇게.
시간 막혔다, 이 시간에는.
이런 데는 집을 너무 이쁘게 지어도 안 되겠다, 식당 하려면.
예? 그렇게 해갖고 간단히 저기 할 수 있는 거.
저게 지금 얼마씩 간대, 저런 게?
근데 4대강 간다 그래갖고 이명박이가 올려놔 버린 거야. 그리고 저쪽에 아, 뭐지? 마을 쪽으로 해가지고.
그런데 그렇게 내놓으면
전화해봤나?
이야, 하늘. 야, 여기는 이쁘게 잘 해놔셨네. 그냥 옛날 구거를 사가지고. 오, 소나무 이거 야, 좀 관리만 하면 이쁘겠다. 사간다고?